이십육 일입니다. 네, 점심 식사는 맛있게들 하셨나요? 네, 여러분들은 부스터샷, 부스터샷 맞으실 건가요? 맞아도 걸릴 사람은 걸린다고 합니다. 네, 추가 접종 기피, 오 차 유행의 뇌관이 될 수 있다고 하는 부분인데요. 신규 확진자, 네, 연일 최다 기록 나오고 있습니다. 삼 차 접종에 대한 전망도 어두운 부분이고요. 일, 이 차 기본 접종에서 후유증 겪은 사람들 삼 차로 끝나는 법 있냐, 그죠? 매년 맞을 겁니다. 그죠? 뭐 육 개월 간격으로 부스터샷, 부스터샷 계속 맞겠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추가 접종이 속도를 내지 못하면서 오 차 대유행을 걱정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그래서 기존에 맞았던 분들, 그죠? 백신 맞고 두 달째 고생. 네, 당국은 네, 추가 접종 예방 효과 열한 배 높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추가 접종 비관론에 힘을 실어주는 이유는 백신 부작용과 돌파 감염 때문이죠. 특히 기본 접종 이후에도 돌파 감염자가 많아지는데 굳이 부작용을 감수하면서 추가로 백신을 맞아야 하느냐가 이슈 부분이죠. 익명을 요구한 한 의료인은 일 차 접종을 마치고 감기 몸살 증상이 나타난 뒤 한 달 넘게 피로감이 사라지지 않았다며 지금은 쉬고 있어서 이 차 접종을 하지 않았지만 일 때문에 다시 접종을 하니 차라리 맞지 않겠다고 합니다. 이런 분들 네, 많이 계시겠죠? 네. 돌파 감염 인구 십만 명당 백십사 명이라고 하고요. 전문가들은 방역 다시 강화해야 한다고 주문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그죠? 일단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뭐 병상 확보에만 좀 치중을 하고 있는 부분 같은데요. 네, 천은미 교수, 고령층 감염 시설은 네, 고령층 감염은 요양시설 외에 가정 내 확산으로 번질 수 있다며 추가 접종 참여를 이끌어낼 대책을 수립하고 방역 수칙도 다시 강화할 필요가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코로나 치료제 시스템 바뀔 듯 기본은 재택이라고 합니다. 필요할 때 입원이라고 하는데요. 재택 언제 또 악화가 될지 모르는데 그죠? 그렇다고 빨리 올 수 있을까요? 급하다고 해서 구급차가 빨리 와서 빨리 입원할 수 있을까요? 지금 병상도 부족하고 신속하게 이동이 될 수 있을까요? 네, 아무튼 의문입니다. 정부가 코로나십구 확진자 입원을, 입원으로 인한 병상 부담을 줄이기 위해 현재 선택제로 운영되고 있는 재택치료를 기본으로 전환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앞으로는 일상 회복에 맞게 재택치료가 기본이 되는 의료체계를 적극 검토하고 있다며 재택치료를 기본으로 하고 입원 필요성이 있는 환자는 생활치료센터나 병원에 입소하는 체제로 개선하는 방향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제대로 되면 좋죠. 암튼 그런데 제대로 되지 않을 가능성이 훨씬 더 많다고 생각합니다.
네, 수도권 병상 대기자가 천삼백십 명이라고 합니다. 천 명대 넘었습니다. 수도권 병상 대기 천삼백십 명, 정부 주말 전에 최대한 줄일 것이라고 하는데요. 어떻게 줄일 건지요. 참, 그죠? 아까 오전 영상에 그죠? 천은미 교수가 이야기를 했죠. 컨벤션이나 체육관을 뭐 중증, 중증 전담이랑 그리고 경증 전담으로 구분해 가지고 말 그대로 추가 병상 확보 해야 된다. 그리고 의료진에 대한 부분도 그죠? 상급 전문의들을 뭐 서로 지원을 받는 부분이라든가 그런 부분 이야기했던 부분이었죠. 절반 이상은 생활치료센터 입소 대상, 호텔 등 이천 병상 확보, 호텔 등이 아니고 그죠? 천은미 교수가 이야기했던 뭐 체육관이든 컨벤션 센터든 그런 부분을 해야 되겠죠. 남은 중환자 병상 백여 개뿐이라고 하고요. 공중보건의를 상급 종합병원에 파견하겠다고 합니다. 군의관도 마찬가지 부분이고요. 사흘 연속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사천 명 안팎의 확산세가 계속되는 가운데 수도권 병상 대기자 천삼백 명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의료기관의 부담을 덜기 위해 공중보건의를 수도권 상업, 상급 종합병원에 파견하고 군의관 등을 요양시설에 부스터샷 접종에 투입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아무튼 수도권 대기자 그죠? 천삼백 명대. 아무튼 어마어마합니다. 빨리 뭔가 대책이 나와야죠. 원래 오늘 대책이었죠. 그게 네, 다음 주 월요일 날로 미뤄졌습니다. 네, 정치적 영향 부분도 많이 있겠죠. 지금 와서 위드 코로나 멈춘다고 하면 자영업자들 불만이 당연히 많아질 거고 그죠? 그해 이제 대선 시즌 내년 삼월 구일, 삼월 구일입니다. 아무튼 어떻게든 빨리 선택을 해야죠. 빠른 선택, 빠른 강화, 뭔가 빠른 대책이 나와야 되는 부분입니다. 코로나 신규 확진자, 위중증 환자, 사망자 계속 지금 최다 경신을 보이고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 네, 국내 정치 현황 네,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보시기 전에 미 선물 먼저 잠깐 보여드릴까요? 일단 미 선물이 그죠? 좀 빠지고 있는 부분이라서 네, 일단 뭐 특별하게 빠지는 이유, 뭐 아무튼 뭐 어느 분은 또 약간 뉴 변이 쪽이라고 하, 하고 그죠? 일단은 뭐 저건 뭐 그 조기 금리, 조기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은 계속 이슈가 되어 왔던 부분이었고 시장에 벌써 인지가 되어 있었던 부분이었죠. 지금 현재 네, 미 선물 지수, 미 선물 지수 에스앤피 오백 일 점 공칠 퍼센트, 다우 일 점 이칠 퍼센트, 그리고 나스닥 영 점 칠이 퍼센트에서 미 선물 삼 대 지수 모두 지금 일 퍼센트대 가까운 네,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인, 이 부분이겠죠, 그죠? 미 선물이 이렇게 빠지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다 같이 빠지고 있는 부분인데요. 네, 먼저 코스닥, 네, 일 점 삼오 퍼센트 하락한 이천구백사십 포인트에서 거래 중 부분입니다. 장대 음봉 오늘 또 길게 보였습니다. 이십일선 완전히 저항받고, 네, 장대 음봉 보이는, 네, 코스피 부분이고요. 수급 부분도 계속 뭐, 아니, 수급이란다. 네, 차트 부분도 계속 그냥 하락세 지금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네, 코스닥 영 점 칠삼 퍼센트 아까보다 더 하락했죠. 그래서 천팔 포인트에서 거래 중 부분이고요. 마찬가지 십 분봉 차트 산 거죠. 장 초반에는 좀 괜찮았습니다. 순간 하락, 다시 계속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는 부분입니다. 일봉 차트의 부분 이십일선 완전히 깨버렸고요. 네, 해외 증시 지금 홍콩 항생지수 이 점 일삼 퍼센트 아까보다 더 급락했죠. 그리고 일본 니케이 삼 퍼센트대 급락입니다. 아까 한 이 점 사 퍼센트대 급락 부분이었는데요. 급락세를 더 키워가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뉴 변이 영향일까요? 네, 중국 상해, 중국 상해 종합도 아까 영 점 사 퍼센트 부분인데 영 점 오 퍼센트대로 지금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수급 현황, 네, 먼저 코스피 개인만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사천이백억대 개인만 순매수, 외국인 칠백구십억, 네, 기관 삼천칠백억대 양 매도 부분이고요. 기관에서는 금융투자 삼천억, 네, 연기금 매도세 더 키워가고요. 삼백오십팔억, 네, 투신도 마찬가지 부분입니다. 코스닥은 또 약간 정반대 수급인데요. 코스닥은 개인만 사백오십억 매도하고 있고 외국인 사백사십억, 기관 이백이십구억에서 양 매수 중 부분입니다. 보험, 투신, 사모, 연기금 쪽에서 매수하고 있고요. 금융투자는 매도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일단 연기금 아까 네, 장초보다는 조금 더 매도세를 키워가고 있는 부분이고요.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그죠? 일단 전체적으로 시장은 그렇, 시장이 좋은 부분은 아니죠. 일단 바이오주 섹터 먼저, 먼저 보시고 잠깐 가겠습니다. 네, 바이오주 섹터 쪽에 대한 부분. 일단 네, 바이오주 에스디바이오센서 삼 퍼센트, 네, 씨젠 십이 퍼센트대 지금 브이아이 걸렸고요. 레고캠 바이오 오 퍼센트, 휴마시스 육 퍼센트. 아무튼 바이오주 섹터 부분 자체가 전체적으로 많이 좋습니다. 에스케이바사도 그죠? 싱가포르 백신 승인권 때문에 또 사-, 급등하고 있는 부분이고, 전체 바이오 좋습니다. 시장은 안 좋죠. 뉴변이, 뉴변이라고 볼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그죠? 우리 셀트리온, 네, 영 점 칠이 퍼센트, 영 점 칠이 퍼센트 상승한 이십일만 오백 원의 거래 중 부분이고요. 일단 고가 이십일만 오천 원, 저가 이십만 팔천 원까지 갔고요. 시가가 이십만 구천 원이었습니다. 주가, 네, 거래량 사십만 주에 지금 천오백 원 상승하고 있고요.
거래원 장초부터 보였죠. JP모건 만 오천 주, 씨에스 만 오천 주에서 JP모건 어제도 매수했던, 매수했었던 부분이었고요. 한국, 네, 신한, 삼성, 그죠? 투자자별 현황, 네, 외국인 오만 천 주, 기관 만 육천 주 매도 부분입니다. 기관 사 일 연속 매도 부분이고요. 프로그램 창구로는 지금 이틀 연속 매수세가 들어와 있습니다. 투신에서 만 삼천 주, 네, 연기금에서 삼천 주, 아까 장 초반보다 좀 천 주 정도 더 매도세가 나왔네요. 장 초반에 네, 이천 주 매도 부분이었는데요. 지금 삼천 주로 조금 늘어났습니다. 뭐 차트 부분, 뭐 일봉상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이었고요. 십 분 봉상, 그죠? 상승했다가 하락했다가 다시 조금 저점 찍고 다시 또 약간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부분입니다. 오후에 그죠? 좀 상승 쭉 했으면 좋겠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혼자만 파란불인데요. 영 점 육 퍼센트 하락한 팔만 삼천오백 원에 거래 중 부분입니다. 시가 팔만 사천 원, 고가 팔만 오천사백 원, 저가 팔만 삼천 원까지 갔었던 부분이었고, 거래량 사십이만 주, 어제 거래량 넘었습니다. 헬스케어가 좀 약합니다. 그죠? 좀 빨간불 같이 켰으면 좋겠고요. 거래원, 외국계 증권사 보이지 않습니다. 투자자별 현황, 양 매도, 외국인 만 오천 주, 기관 오천 주, 양 매도 부분이고요. 기관에서는 네, 투신에서 오천 주 매도하고 있습니다. 연기금에서는 다행히 그죠? 헬스케어는 지금 매도세는 보이지가 않는 부분이고요. 셀트리온 제약 영 점 사일 퍼센트 상승한 십이만 이천팔백 원대, 시가 네, 십이만 이천백 원, 고가 십이만 오천 원대까지 많이 올라갔었죠. 그죠? 이 점 사오 퍼센트대, 저가 십이만 천팔백 원대 부분이었습니다. 거래량 십이만 주, 어제 거래량 수준에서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삼 일 연속 지금 제약은 상승을 하고 있고요. 제약 마찬가지죠. JP모건 매수하고 있고, 투자자별 현황, 외국인만 팔천삼백 주 지금 매수하고 있습니다. 차트 부분 십 분봉 차트 계속 상승 하락 쭉 하다 그죠? 저점 십이만 천팔백 원 찍고 다시 지금 빨간불 켜고 있습니다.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모두 그죠? 상승해야죠. 아까 바이오주 섹터 잠깐 보셨죠? 바이오주 네, 코스피 의약품 지수 일 점 팔사 퍼센트, 네, 코스닥 제약지수 영 점 사사 퍼센트, 아까 씨젠, 뭐 휴마시스, 뭐 에스케이바사 뭐 등등해서 다 지금 많이 급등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만 약간 지금 흐지부지 되고 있는 부분인데요. 주가도 상승하고 뭔가 이제 뭐 국가별, 국가별 승인 부분이든 계약 공시든 둘 중에 하나가 나와야 조금 좀 더 상승을 할 것 같습니다. 그게 아니라고 하면 그죠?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 해서 아무튼 페루처럼 그런 국가별 승인 계획이라든가 계약 공시 빨리 나오길 한번 기대해 봅니다. 네, 감사합니다.